네. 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이렇게 보면 3하고 3, 8, 8 이렇게 숫자를 사용해서 사칙 연산하고 괄호만 사용해서 24를 만드는 거죠.
네.
그랬더니 어떤 분이 24는 24 이렇게 3, 8에 24, 3 곱하기 8은 24, 3 곱하기 8은 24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것도 뭐 반칙은 아니야. 근데 이제 원하는 답은 아니었어요. 그죠? 이렇게 쉬우면 내질 않겠죠. 근데 초등학교 4학년 수준이라고 하는데 초4 수준은 훨씬 높습니다. 실제로는. 그래서 답을 어떤 분이 달아줬는데 아쉽더라고요. 기가 막힌 문제면서 좋은 생각할 거리거든요.
네.
그럼 결국은 뭘 만들으라고 했어요? 첫 번째는 24를 만드는 거예요.
2, 4.
24. 근데 제시된 숫자가 두 번째는 뭐라고요? 3388이에요. 그걸 다시 보면 1분의 3도 3이죠?
네. 네.
그러면 자, 1분의 3은 나누기 3을 하면 3분의 1이 되죠?
네.
이것도 3이 됩니다.
네.
이거는 곱하기 3이죠?
네.
나누기 3은 3분의 1이죠?
네.
그러니까 3도 쓸 수 있고 1분의 3도 쓸 수 있고 3분의 1도 쓸 수 있습니다.
네.
똑같이 8분의 1도 쓸 수 있고 1분의 8도 쓸 수 있습니다. 맞죠?
네.
자, 그런 상황에서 이게 같은 숫자로 또 어떤 숫자를 쓸 수 있냐? 3분의 8도 쓸 수 있고 맞지 않나요?
네.
8분의 3도 쓸 수 있습니다.
이거 두 개 생각했는데.
자, 이렇게 사용하는 숫자들을 먼저 점검을 해줘야죠. 자, 그런 다음에 세 번째는 자, 생각을 해서 24는 자, 첫 번째 8, 3, 24 곱하기 3을 하면 나머지 3하고 8을 동원해서 어떤 숫자, 괄호를 사용도 못하고 나머지 24가 벌써 돼버렸으니까 24가 안 되는 방법이 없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됩니다. 그죠? 그럼 탈락. 그렇다면 한 가지 방법은 있어요. 8 나누기 3을 하게 되면 됩니다. 그죠? 그럼 결국은 이거는 8 곱하기 3분의 1이 되죠.
네.
그렇다면 8 곱하기 3분의 1이 되면 어떤 숫자들을 가지고 3을 만들 수 있냐? 8, 8, 3을 가지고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이게 3분의 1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죠.
네.
그러면 이게 8, 그죠?
네.
나누기 요 가로를 해서 3을 만들건 혹은 뭐라고요?
네.
8 곱하기 이 안에 있는 걸 가지고 3분의 1을 만들거나 3을 만들거나 하면 되겠죠.
네.
이해됐나요?
네.
어? 그러면 3을 만들 수는 없죠. 8, 8. 왜 8은 2의 배수고 이건 3의 배수니까. 근데 3분의 1은 만들 수가 있어요. 요걸 봐가지고 요 숫자에서 3분의 1을 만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만드냐고요?
예.
나누기 3.
이때 그걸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이 3이라는 숫자와 8이라는 숫자는 이 3을 3배 하면 9가 되니까 그러면 1이란 걸 만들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이해됐죠?
네.
그러면 다섯 번째. 자, 어쨌든 만들 때 3분의 1을 만들어야 되니까 3분의 8이란 건 필요해 보이죠?
네.
3분의 8에서 뭐에서 3분의 1을 빼면 3분의 8을 빼면 3분의 1이 됩니까?
3분의 9.
그렇죠. 3분의 9죠.
3!
아, 그러면 요 숫자가 3이란 걸 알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해서 3 빼기 3분의 8을 하게 되면 요거 자체가 1분의 3에 3분의 9가 되죠. 이렇게 1분의 3은.
네.
3은 곧 1분의 3이고 이것은 곧 뭐라고요? 3분의 9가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하면 이게 3분의 1이 되죠.
네.
그러면 3분의 1이 됐으니까 8 곱하기 3분의 1이죠.
네.
8 곱하기 3분의 1을 해도 되고 뭐 해도 돼요? 8 여기다가 곱하기 3분의 1을 해도 되고 뭐라 해야 돼요? 근데 3분의 1을 하면 곱하기 3분의 1 하면 안 되죠.
네.
아, 이게 몇이죠? 8 나누기 3이니까 3분의 1이 되죠. 8 나누기 3 이렇게 돼야죠. 이게 3분의 1이 되면 뭐로 해야죠? 이거를 이거 틀렸죠? 8 나누기 3이 아니라 8 곱하기 3분의 1이죠. 8 곱하기 3분의 1은 8 나누기 3이죠.
네.
그러면 여기에 3이 돼야 되는, 이게 3분의 1이 되면 여기다가 뭐가 해야 돼요? 나누기를 써줘야죠. 여기는 나누기.
네.
그러면 요거는 잘못 썼네. 이거는 당연히 3이 돼야 되고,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안 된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야죠.
네.
그러면 요것도 곱하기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요?
나누기 그럼 된 거예요?
나누기가 돼야 되죠. 나누기가 되면 역수가 되죠.
네.
그러면 8 나누기 이거는 3분의 1이 되죠.
네. 그러면 20.
그러면 8 곱하기 1분의 3이 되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24가 되죠.
네.
자, 그러니까 여기에 동원된 수리 수학적 원리를 살펴볼게요. 보세요. 자, 첫 번째 24의 약수와 배수를 이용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약수와 배수. 맞죠?
네.
자, 이게 1분의 3이라는 것은 뭐라고요? 특별분수예요. 정수는 1분의 3으로 쓸 수 있다. 특별분수.
맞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기 3으로 쓰는 거랑 나누기 3으로 쓰면 3분의 1이 된다 라는 것은 곱하기야 나누기가 역수라는 뜻이에요. 연산을 통해서 역수를 생각해낼 수 있어야 돼요. 그쵸?
네.
그러면 약수도 생각하고, 이거는 약수도 생각하고 특별분수도 생각하고 역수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3분의 9가 돼서 요 과정은 뭐예요? 통분도 생각해야 되죠.
네.
특히 수의 규칙성에서 이렇게 배수를 생각해야죠. 9하고 차이로. 그쵸? 그런 다음에 괄호의 기능도 생각해야죠. 자, 그러면 논리적으로 생각할 때 이게 들어가 있는 그 개념만 특별분수, 약수, 역수, 배수, 통분, 괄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자유자재로 활용을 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죠.
네.
그러니까 첫 번째 착안은 뭐라고요? 24를 이렇게 만들어줘야죠. 그쵸?
네.
그런 다음에 8은 2의 배수니까 변형을 시켜도 3 하게 되면 만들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곱하기는 안 된다. 그럼 나누기로 해야 된다. 그럼 3분의 1이다. 그럼 이 3분의 1을 만들어야 된다. 3분의 1을 가로치고 만들어라. 그러면 이 가로치는 걸 어떤 식으로 만들까? 그러니까 3분의 1이니까 3분의 8이 필요하다. 그러면 나머지가 3이니까 3에서 빼주면 된다. 그럼 통분을 하면 되는구나. 라는 과정을 거쳐요. 이해됐죠?
네.
그런데 학생들이 이런 걸 풀다 보면 제일 처음에 무슨 생각부터 해요? 무슨 생각부터 해요? 이걸 가지고 숫자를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거 3888을 가지고 막 이거 곱하고 나누고 곱하고 막 이렇게 무작위로 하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뭘로 해야 돼요? 24를 이렇게 나누어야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뭐라고요? 이렇게 곱하기 나누기로 사용할 수 있는 숫자의 조합들을 다 늘어놔야죠. 그러다 보면 아, 요거하고 요거는 3분의 1이네. 3에서 3분의 1 빼면 3분의 1이네. 이렇게 숫자들을 곱하고 더하고 해서 조합을 만들어 봐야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아, 곱하기를 하면 조합으로 만들 가능성이 없으니까 나누기로 하고, 그럼 3분의 1을 해야 되고 3분의 1을 가로치고 만든다면 나머지 세 숫자로 이렇게 조합하면 되겠구나 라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무작정 이걸 풀으라는 얘기가 아니죠.
네.
논리적인 과정을 통해서. 그러니까 제일 첫 단계는 뭐를 해야 돼요? 배수와 약수로, 배수의 약수로 그 수를 분석해보고, 그죠?
네.
분석해보고 배수, 약수, 소인수 분해까지 다 해보고,
네.
두 번째는 뭐라고요? 사용할 수 있는 수의 특성. 사용할 수 있는 수의 특성을 다 연구해보고, 그죠?
네.
예를 들어서 1분의 3 곱하기는 1분의 3 곱하기 생략되는 나누기 3은 3분의 1이다. 이렇게 배수와 약수들, 역수들까지 다 생각을 해보고 그 사용할 수 있는 숫자의 차이나 사용할 수 있는 숫자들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숫자들도 생각해보고 그런 다음에 역으로 이렇게 A 곱하기 B는 이렇게 답이 나오면 이렇게 짜게지는 숫자들을 만들 수 있나를 만들어서 부분적으로 이걸 만들어서 총 결합해서 이 숫자가 나오는 과정으로 역으로 추적해야 된다는 거죠.
네.
이해됐죠? 어?
네.
그런 상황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학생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숫자를 그냥 조합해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런 역의 관계를 밟아와야 된다는 거죠. 됐죠?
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약수, 그죠? 여기는 특별분수, 이거는 역수, 이거는 배수, 이거는 통분, 이거는 괄호, 이런 것들이 다 쓰였기 때문에 초사과정 맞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